네, 안녕하십니까, 샤인카입니다. G70 한 대가 입고를 했는데요. 벽에다가 긁으셔갖고 입고를 했는데 보시다시피 조수석 뒷문하고 뒤엔다 두 군데가 이제 데미지를 입었는데요. 뒤휀다는 보시다시피 찌그러지고 칠도 까졌기 때문에 도색을 하셔야 돼요. 판금 도색을 하셔야 되는데 뒷문은 상처가 얕습니다. 그래서 굳이 도색하지 말고 광택기 제가 돌려드릴 테니까 뒤휀다만 수리를 하시라고 제가 추천을 해드렸고요. 도색 들어가면 돈만 더 올라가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칠이 까지지가 않고 얕은 흠집이고, 설령 광택기 돌려서 약간의 흠집은 남는다 하더라도 그냥 타시는 게 더 유리하세요. 뭐 도색이라는 게 좋은 거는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을 때 하시는 거지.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광택기만 돌려서 타시는 게 더 이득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상처가 생기시게 되면 그때 같이 하시면 돼요. 휠도 조금 페인트가 묻었는데 요거는 제가 조금 정리를 해서 출고를 해드릴 거고요. 뭐 100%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씩은 조금 완화를 해서 출고를 해드릴 겁니다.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뒤엔다 도색할 때는 여기 화면에 보이는 부분만 도색하는 게 아니라 본넷과 만나는 A-필러까지 전체적으로 칠을 다 해드릴 거예요. 칠 끊지 않고. 그렇게 해야 이런 부분에서 칠 끄는 흔적이 없이 매끈하게 잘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보통들 보시면 여기서 칠을 많이 끊어요. 뭐 서비스 센터에서도 칠 끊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칠 끊는 거는 좋은 게 아닙니다. 매끈하게 나오지도 못하고 칠 끄는 데가 허물을 벗기 때문에 다 도색을 해주는 게 좋아요. 요거 작업 과정하고 출고 직전의 모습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도색에 들어가기 전에 흠집 먼저 제거를 해줄게요.
예, G70 수리 다 끝났습니다. 결과물 보러 가시죠. 뒷문 흠집들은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광택기 돌려가지고 지워지는 데까지는 지워드렸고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흠집이 깊은 거는 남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보이시죠? 근데 뭐 나머지 페인트 묻은 거라든지 이런 거는 잘 안 보이고요. 위쪽에 기스도 살짝 깊고 칠이 이제 파인 거라서 요 정도는 남았습니다. 근데 한 발자국만 떨어져서 보면 거의 표 안 나죠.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타시는 게 좋으신 거고, 나중에 상처 생기면 그때 도색을 하시는 게 더 유리하기 때문에 제가 뒤휀다만 작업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뒤휀다 같은 경우에도 작업사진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싹 갈아내고 살짝 찌그러진 데는 판금 해가지고 <clears throat> 칠 끊지 않고 A필러까지 전체 다 도색을 해드렸기 때문에 요 C필러 상단을 보더라도 뭐 하나 끊어짐이 없이 매끈하게 조명이 비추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휠은 저희가 그냥 제가 지워지는 데까지는 지워드렸는데 조금씩은 남았어요. 근데 처음보다는 좀 많이 지워진 걸 볼 수가 있는데 더 이상은 안 되더라고요.
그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휠복원이 보통 한 짝씩은 안 하더라고요. 뭐 저희는 하진 않지만 하시는 업체들 보면은 보통 이제 색깔이 안 맞기 때문에 한쪽 면 이렇게 앞뒤로 두 개를 하던가 아니면은 네 짝 기준으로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비용도 제가 알기로 얼핏 듣기로는 짝당 10만원은 기본 넘어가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입차 휠이나 사제 휠 비싼 거 같은 경우에는 복원이 메리트가 있는 거지만, 국산차 휠들은 신품이라고 해봐야 한 20만원 조금 넘을라나? 그 정도 선밖에 안 가기 때문에 휠 복원보다는 교환 쪽으로 하시는 게 더 메리트가 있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좀 덜 보기 싫게 노란색 페인트 묻었던 거는 최대한 제가 제거하는 데까지는 제거를 해드렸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잘 끝났습니다. 이제 차주분만 오시면 되시는 거고요. 제가 영상에 올리지 않는 작업들도 많아요. 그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카페나 블로그에 저희도 올려놓은 사진이 많으니까 그런 거 궁금하시면은 보셔도 되고요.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나 요런 게 있을 때나 제가 영상을 켜고 찍는 거라서 영상에 없는 작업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작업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면은 제 카페나 블로그 들어가서 구경하셔도 됩니다. 자, 제네시스 G70은 이걸로 마무리 하겠고요. 다음 차 또 올려드릴게요.